부비동이 뭐냐면 저기 이제 아이 얼굴에 파란색으로 색칠해져 있는 부분 있잖아요. 거기가 부비동입니다. 우리가 이 두개골, 해골을 보면 이 안에 뻥 뚫려 있는 공간들이 있거든요. 거기가 원래는 공기가 차 있어야 되는데 콧물이 막 나면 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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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차다 차다 막 넘쳐서 염증이 생기기도 해요. 그걸 이제 우리가 축농증, 부비동염 이렇게 부릅니다. 근데 오히려 역설적으로 2돌 미만 이런 애들은 부비동염이 잘 안 생겨요. 왜 그러냐면 얼굴이 너무 작아서 부비동도 엄청 작아요. 엄청. 그래서 여기에 뭔가 찰 일이 없어요. 그냥 차지 않고 그냥 넘쳐버리거든요. 근데 애들이 한 5살, 6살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 부비동이 좀 커지거든요. 커지면 이제 여기 뭔가 고여. 찰 이 부피가 생겨버려요. 볼륨이 생기니까 차게 됩니다. 그래서 차니까 고이죠. 고이니까 썩죠. 그래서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.